머리 숙이고 살 거야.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고. 난 시켜서 하는 거야. 난 시켜서 했을 뿐이라고. 난 아무
어.
이, 아니 이 사람 혼자 범죄 영화 찍고 있는데?
잘못 없어. 나는 시켜서 했을 뿐이야. 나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
뭘 시켜서 뭘 시켜서 해? 뭘 자꾸 시켜서 해?
나는, 나는 아무 잘못도 없어.
누구야? 범인이 누군지 말해.
비밀기지가 어딘지 말해.
나는, 나, 난, 난
비밀기지가 어딘지 말하라고.
말해!
누군지 몰라.
말하라고 말하라고!
나.
다른 분들도 방송 키는 걸로 하죠. 아이, 그 전에 비상이야. 지금 곰머고기가 안 일어났나봐. 아까 자러 간다고 하고서는 안 일어났나봐요. 야, 이거 어떡하냐.
それからどしたの。
<laughs> 아, 투수분이 가르쳐주셨어요. 투수분이 가르쳐주셨는데 이게 처음에 열여덟 살이라는 소리를 듣고 이게 순간 뇌정지가 왔었죠.
어. 아, 저, 저 낭낭 순수한 여고생이에요.
<laughs>
<laughs>
어.
순수한 여고생짱.
저도, 저도 열여덟 살이에요.
진짜요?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아니, 진짜요?
<laughs> 그러면은 아무, 아무것도 없네.
<laughs> 지금 곰님이 없다는데 사실이냐고요? 네. <laughs> 사실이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사실이에요.
<laughs> 홍철 없는 홍철팀.
너시죠, 너시죠.
예. <laughs> 소리를 안 지른다는 선택지는 애초에 없어. 어, 왔다! <laughs> 왔다!
하하하하하.
언니 늦었으니까 애교하시죠?
아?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뭐, 국룰인데. 원래 늦으면 애교해야 되는데.
에이, 그런 게 있어요, 우리 사이에.
이거 보면 여기 투표할 수 있거든요.
네, 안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투표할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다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저희 좀 적은 데로 가시죠.
냅다 정신병동 부서. 오케이, 갑시다. 어, 눈 온다.
어, 야, 야, 손에서 땀난다. 어우, 야, 큰일 났다.
어, 눈 온다.
아하, 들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들어가 주세요.
이 열쇠 어떻게 해요? 어머, 어머.
열, 열쇠.
레오님
열쇠는 웬만하면, 아, 우클릭이구나.
오케이.
어, 됐다.
오케이, 자, 진입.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지, 지, 진입!
빨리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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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진입! 진입! 아이, 저, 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문 여는,
여기 있어.
야, 이거 흩어져서 찾아야 돼, 흩어져서.
이거 문 여는 키가 뭐였지?
문 여는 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다 같이. 야, 나도 같이 가,
어떻게
뭐, 멈추래, 뭐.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가.
흩어져요?
아니, 나, 나, 나 혼자 할 거야.
나도 같이 가.
아, 정말 미쳐버리겠네, 이 사람들.
에이.
아, 야, 혼자 두지 마. 겁먹고기는 소용없다고.
주파수, 주파수 보고 가지고.
너무 어둡더라.
오, 입김 난다, 여기. 와, 입김 진짜 나.
아, 근데 온도가 떨어지긴 하는데, 여기가 쭉쭉 떨어지긴 하는데 영 도까지는 안 떨어지는데?
근데 일단 여기가 맞는 것 같아서.
어.
응, 맞는 것 같긴 한다. 어, 계속 떨어진다. 잠깐만. 어, 또, 또 떨어진다.
어, 어.
그러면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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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든요?
존나 무섭거든요?
아, 못 가겠어. 한 명만 와. <laughs> 와줘.
알았어, 갈게, 갈게.
어떻게 설치하지? 아, 됐다. 이렇게인가 보다. 이렇게?
됐나요?
하면 된 것 같은데?
아, 자자.
다다다다다다.
그래서 죽는다고. 아니. 어, 근데 이거 놔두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 F인가 이게 어?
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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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없어!
열어, 열어, 열어!
아이씨. 어, 뭐야? 아, 억울해. 나 왜 죽었어? 아, 뭐야, 왜 내가 제일 먼저 죽었어? 어, 뭐야. <laughs> 레버넌트? 야, 뭐야, 레버넌트잖아.
나 원래 있긴 한데.
<laughs>
와, 이, 나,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나 이게 너무 싫어. 들어가면 갑자기 소리가 뚱 끊겨요. 가다가.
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
오, 오, 불 켜줘, 불 켜줘.
나 아무 잘못도 안 했어.
여기 내가 보니까 발전기 있대. 여기 불 켤 수 있대. 발전기. 데바데도 아니고 발전기를 왜 여기서 찾아야 돼?
발전기.
어, 나가는 길이야 여기.
아, 아, 짜증났어.
<laughs> 발전기. 어, 어?
나가는 길.
일단 다 열어놔. <laughs> 다 열어놔. 다 열어놔, 다 열어놔.
<laughs>
아, 뭐 하세요?
아, 열지 마세요.
뭐 하세요, 스윈드?
<laughs> 열지 마세요.
스윈드 뭐 하세요?
<laughs> 열지 마세요.
아, 아, 저희
몰라요.
나가, 어?
집이거든요.
여기.
<laughs> 저기.
아,
아, 네, 일단 발전기 찾자.
여러분, 발전, 발전기가 요건, 요건 거 같은데?
어, 이거 아니야, 발전기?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요다, 요다, 요다.
어, 됐다, 됐다, 됐다.
한번 켜보세요.
오!
됐어요? 됐어?
이게 켜진 거냐고.
오.
아니야, 이거 봐봐.
<laughs>
오!
아, 오.
오, 나이스. 야, 야, 이거 발전기다. 야, 다 키고 다니자, 다 키고 다니자. 다, 어, 어, 오, 야, 밝다. 이 층 가자, 이 층. 오, 오.
이 층을 왜 가?
それからどしたの。
Hey, are you here? Are you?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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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왜 소리나요?
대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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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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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방금 방금 이 이상한 이상한 서양 남자애가 뭐라고 대답했어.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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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뭐라고?
오, 화났어. Are you here만 했는데 화났어. Are you here만 했는데 화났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발음이 너무 좋아.
그 뭐라고 대답했는데요, 근데?
몰라요. 외국어여서 못 들었어요.
한국어로 했으면 좀 잘 알아들었을 텐데.
아, 나,
<laughs>
아니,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나 해볼래. 아, 예, 줘봐요, 줘봐요, 줘봐요. 내가 갔다 올게. 내가 갔다
아니, 제,
아, 근데,
올게.
아니, 대답을 못 들어.
근데, 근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약간 외국 오, 오타쿠들이 이제 서양 오타쿠들 양덕들이 대, 뭐 양덕 목소리였거든요? <laughs>
나, 나, 나 아까 너도, 너도 단들 느낌으로.
어, 약간, 약간 너드 괴담인 거, 너드 귀신인 것 같아. 너드 귀신. 그
그러면 나비나님, 그럼 나비나님 다시 가보자.
너도 나. 네?
나비나님 목소리가 그런 애들 잘 잡게 생겼어.
맞아, 맞아, 맞아.
뭔 소리야, 저게.
<laughs>
<laughs> 저게 무슨 소리야.
가자, 가자.
어?
주세요.
마이크 나 없는데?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아니, 뭐야, 왜 다들.
마이크 이거 다들 휠 한번 내. 아, 맥주 왜 들고 있어? <laughs> 그거 못 마신다고.
네.
됐다.
오케이, 출동, 출동, 출동.
갔다 올게요.
위험하면 말해줄게요.
아, 지금 화나, 아, 지금 화나는데? 화났어!
오,
아니야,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오라, 오바.
영 단계, 영 단계.
<laughs> 화 풀렸대, 화 풀렸대, 오바.
어, 다시 화났다, 다시 화났다. 사 단계, 사 단계. <laughs> 어, 구 단계, 구 단계, 구 단계, 구 단계. 어, 십 단계, 십 단계, 십 단계, 십 단계.
나와라, 나와라, 오바.
도망쳐, 도망쳐. 어, 뭐야.
나와라, 오바.
<laughs>
하면 이거 지금
아, 진짜? <laughs> 뭐야.
<laughs> 지금 우리 반대.
우리는 이렇게 해야지 보이는데?
아이, 끄지 마세요.
아니, 안 보인다고.
아, 나도 좀 보자.
아니, 나도 좀 보자.
아이, 끄지 말라고.
문 열린다니까.
아, 왜 끄냐.
기다려봐. 아, 아니, 내가 봐야 된다니까.
아이, 좀만 보자.
어, 부적이다.
어디, 어디?
와.
여기, 여기, 여기 부적.
아니, 너가 가져갔어.
어, 뭐야.
아니, 부적이를, 아니, 부적 얘기 나올 때 다 몰려드는 거야. 다 안 죽으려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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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도 들고 있어야 살지.
다음 방으로 가볼까요,
여기도 나가는 분이 있다.
오케이, 나가자, 나가자.
아, 뭐야.
아, 여긴 잠겼다, 여긴 잠겼다. 절로 나가야 돼.
뭐, 여기.
당기시오 아니야? 당기시오? 당기시오인데?
아, 당기시오구나.
<laughs> 당기시오잖아.
아, 아, 역시 한국인, 역시 한국인.
Hey, are you here? Are you here? 오, 있어버리래. 있어버리래. 아, 존나 무서운데? Are you here? 어? 아이씨! 문 닫지 말라고! 문 닫지 말라고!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아, 문 닫지 말라고! <laughs>
우리 언제까지 유령한테 머리 숙이고 살 거야?
좋아요, 해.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고. 난 시켜서 하는 거야. 난 시켜서 했을 뿐이라고. 난 아무 잘못 없어.
어,
아니, 이 사람 혼자 범죄 영화 찍고 있는데?
나는 시켜서 했을 뿐이야. 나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
뭘 시켜서, 뭘 시켜서 해. 뭘 자꾸 시켜서 해.
나는, 나는 아무 잘못도 없어.
누구야? 범인이 누군지 말해.
비밀기지가 어딘지 말해.
나는, 나, 난, 난
비밀기지가 어딘지 말하라고.
말해!
누군지 몰라.
말하라고!
난,
말하라고!
아니, 이게 얘가 근처까지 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뭔가 툭 하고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 녀석은 나 안 좋아해. 아, 같이 가고 싶었는데 근처도 못 가게 하네. 지금 두 번이나 화난 거 보니까.
그러면은 다음으로는 당신밖, 당신밖에 없어요. 아니, 숨기지 말고 우리 고스트 헌터잖아.
아이,
요요 문 앞에서도 문 앞에서도 are you here 한 번만 해봐.
무슨 호구입니다. 호, 호구입니다. 호구, 호구.
우리 언제까지 유령한테 머리 숙이고 살 거야?
아, 예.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고. 난 시켜서 하는 거야. 난 시켜서 했을 뿐이라고. 난 아무 잘못 없다.
어.
아니, 이 사람 혼자 범죄 영화 찍고 있는데?
나는 시켜서 했을 뿐이야. 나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
뭘 시켜서, 뭘 시켜서 해? 뭘 자꾸 시켜서 해?
나는, 나는 아무 잘못도 없어.
누구야? 범인이 누군지 말해.
비밀기지가 어딘지 말해.
나는, 나, 난, 난 누군지 몰라.
비밀기지가 어딘지 말하라고.
말하라고, 말하라고.